マルコス、自分の面倒は見れるか。あんたらの背中も守ってやる。
안녕하세요, 위폰입니다. 오늘은 에이스컴뱃7을 들고 나왔습니다. 에이스컴뱃7 하면 VR이 바로 떠오르실 텐데요. 맞습니다. 오늘 주제는 에이스컴뱃7 VR, 어지러움을 호소하시는 분을 위한 작은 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VR 게임이 어지러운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체질상 VR이 안 맞으시는 분, 두 번째는 VR이 익숙치 않아서 적응이 되지 않으시는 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VR 체험 경험은 많지만 VR 게임을 쾌적하게 보는 법을 모르시는 분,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뉘게 되죠. 첫 번째는 제가 의사가 아닌지라 해법을 내어드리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두 번째는 그냥 많이 하시면서 익숙해지시는 수밖에 없겠죠. 오늘 제가 공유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세 번째입니다. VR 게임은 기본적으로 흔들림이 존재합니다. 그 흔들림 속에서 물체를 또렷이 보려고 애쓰다 보면 어지럼증이 발생하게 되는 건데요. 이럴 때 눈이 포커스를 맞추는 물체가 작으면 작을수록 어지럼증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곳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어도 울렁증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편안한 시야가 매우 중요합니다. 한 곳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작은 물체에 초점을 집중하지 마시고 자동차 운전을 하시듯 혹은 자전거를 타시듯 그리고 혹은 달리기를 하시듯 전체의 시야를 한 번에 받아들이시려고 노력해보세요. 사실 일상에서는 노력이라는 것을 하지 않아도 편안하게 전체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자동차 운전 초보자나 VR 초보자 같은 초보자분들은 긴장을 하기 때문에 더더욱 잘 보려고 노력해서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노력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노력하면 생각보다 덜 어지럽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이스컴뱃 VR이 특히나 더 어지럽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계시죠. 일반 VR은 전혀 어지럽지 않은데 에이스컴뱃 VR은 더욱더 어지럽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셔요. 보통 많은 게이머분들은 키마에 익숙해져 계십니다. 키마란 키보드와 마우스를 뜻하죠. 일반적으로 3D RPG 게임이나 FPS 게임들은 왼손이 담당할 키보드가 캐릭터의 이동, 그리고 오른손이 담당할 마우스는 시야를 가져가게 되는데요. 우선은 제 손을 보시죠. VR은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본인의 머리입니다. 즉 평소보다 한 가지의 조종기가 더 있는 셈인데요. 평소엔 마우스가 담당할 부분을 머리가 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게임에 집중하느라 머리를 움직이지 않고 익숙한 두 손만 사용하게 된다면 강제적인 많은 이동으로 인하여 버벅거리게 되고 더 많은 어지러움증을 발생하게 됩니다.
게다가 전투기는 매우 빠른 물체죠. 빠르게 이동하는 전투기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셈이 되는데 자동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시속 120km로 달리는 차 속에서 코너를 돌기 위해 핸들을 조금만 세게 틀어도 달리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중심을 확 잃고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운전자분들은 매우 살짝씩 핸들을 돌리면서 안정적인 코너링을 시도하는데요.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전투기는 자동차보다 훨씬 더 빠르죠. 그런데 게임이다 보니까 도통 긴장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구마구 팍팍 전투기의 방향을 틀어버리게 되는데요. 게다가 자동차와는 다르게 위아래로도 이동이 되다 보니까 마구마구 시야가 흔들리게 되죠. 안 어지럽다면 그것이 더 이상한 일이 될 것입니다. 현실에서 전투기를 타고 있는 느낌으로 아주 천천히 스틱을 아주 조금씩 움직여주며 방향을 틀어야만 합니다. 또 있습니다. 처음에 설명드렸던 시야 고정 문제인데요. 오른쪽으로 틀 건데 눈은 정면을 고정한 채 시야를 틀게 되면 움직이는 프레임이 시야 속에서 흔들리게 됩니다. 이건 정말 어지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방향을 먼저 바라보세요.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곳으로 전투기가 갈 수 있도록 조작해준다면 생각보다 부드럽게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설명드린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실천하기란 쉬울 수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체감이 다르며 습득 속도도 다르기 때문에 차근차근 연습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바이바이.
本隊の二の舞になるぞ。敵は多くない。全然見えないぞ。敵はどこだ。エルジアのため必ず遂行する。リーダー機を探せ。フォックス2、オーガ5、敵をロックオン。敵機に避けられた。攻撃再開。回避行動、入れてくる。敵に戦い慣れた奴がいる。回避できたか。回避だ。敵を捉えている。ダイブして回避しろ。
ミサイル接近。
かわされた。敵を続ける。
撮影時間残り5分。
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航空部隊の支援を要請する。敵にロックオンされた。敵が撃つだ。警戒しろ。
ターゲット残り2。
もう俺たちだけだ。
背後の敵に注意しろ。攻撃は失敗。ミサイル着弾。ミサイルを発射。ターゲット残り1。敵機をノックオンした。
メビウスワンが敵を撃墜。
フリーエルジアの残党は撤退を始めた。我々の勝利だ。
驚いた。彼はやはり本物だ。たった一度の戦いでわかるのか。
納得するまで見極めればいい。これからも戦いは続く。それまでは休め、全機飛行せよ。